시네마 천국 영화 속에 숨은 공동선 세상 짐 자무쉬 감독의 데드 돈 다이, 코로나십구, 좀비, 그리고 자본주의. 이동윤, 시나리오 작가, 영화 큐레이터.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좀비 캐릭터가 꾸준히 소환되고 있다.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 이천십육 년 개봉해서 천만 관객을 넘긴 연상호 감독의 부산행, 그리고 시즌 십까지 이어지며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미국 엔비씨 드라마 워킹 데드까지. 현재의 팬데믹 사태를 은유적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여러 매체에서 언급되는 다양한 좀비 영화와 드라마들은 코로나십구 감염자와 비감염자 사이, 정부와 민중 사이, 국가와 국가 사이에서 발생하는 여러 갈등 상황들과 많은 부분 중첩된다. 하지만 이러한 단순 비교는 또 다른 혐오적 태도를 양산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다. 괴수 캐릭터로서 좀비는 더 이상 애정하거나 연민할 수 없는 공포적 존재다. 그래서 좀비는 감염자, 또는 좀비는 비감염자로 연결 짓도록 만드는 추상적 소환은 자칫 고통 속에 놓인 실존인물들에게 혐오적 외피를 덧씌워 또 다른 고통 속에 빠뜨릴 수 있는 여지를 남긴다. 그럼에도 현 상황에 대한 은유로서 좀비가 유독 많이 언급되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 이유를 분석하기 위해서 한 편의 영화를 제시하고자 한다. 이천십구 년 발표된 짐 자무쉬 감독의 데드 돈 다이다. 작년 칸 국제영화제 오프닝 작품으로 선정되며 큰 화제를 낳은 영화인데, 미국 독립영화계의 스타급 배우들이 대거 등장하는 데다 몽환적 사실주의 작품들을 다수 만들었던 짐 자무쉬 감독이 좀비 장르 영화를 만들었다는 점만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회자되었다. 하지만 막상 영화가 공개되고 난 뒤에는 최악의 영화라는 비판 또한 피하지 못했다. 짐 자무쉬 감독이 영화 속에서 좀비에게 부여한 상징적 의미에 대한 시선이 문제적이란 이유 때문이었다. 그 비판의 목소리는 좀비 캐릭터를 무비판적으로 소환해내는 현 언론 매체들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처럼 들리기도 한다. 결국 데드 돈 다이를 비판적으로 독해하는 것은 좀비 캐릭터에 대한 추상적 소환에 대한 비판적 입장을 밝히는 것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데드 돈 다이는 클리브랜드 외곽에 위치한 한 작은 마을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다. 어느 날 갑자기 모든 통신 전파가 단절되고 저녁까지 해가 지지 않는 태양계의 이상현상이 발생한다.
뉴스에서 무차별적인 자원개발로 지구의 자전축이 변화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더니 어느 순간 좀비가 출현하기 시작한다. 카페테리아를 습격한 좀비는 다른 사람들을 감염시키고, 감염의 속도는 점차 빨라져 어느 순간 마을 사람 거의 전부가 좀비로 변해버린다. 마을의 보안관인 클리브와 로니는 좀비와 맞서 싸우지만 그들이 생존을 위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영화의 서사는 이전의 좀비 영화들과 크게 다를 바 없다. 문제는 이 영화 속에서 묘사되는 좀비들의 행동이었다. 일반적으로 좀비가 보이는 폭력적이고 과도한 맹목성이 이들에겐 보이지 않는다. 좀비가 되고 난 뒤에도 자신들의 일상을 어슬렁거리며 인간일 때 가장 욕망했던 상품의 이름을 계속 반복적으로 되낸다는 게 특징이다. 핸드폰 없이 살 수 없는 사람은 좀비가 되어서도 핸드폰을 하늘로 높이 들고 와이파이, 와이파이를 외친다. 패션을 중요시 여겼던 사람은 모델 포즈를 취한 채 패션, 패션을 반복한다. 좀비들의 행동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살아있는 인간을 보면 달려들어 물어뜯는다. 그렇게 뜯긴 자들은 결국 또 다시 좀비가 되어 자신이 욕망하는 상품은 되낸다. 좀비의 욕망이 인간 시절의 욕망을 반영한다는 설정은 데드 돈 다이만의 것은 아니다. 대표적인 영화 중 하나가 바로 일본의 I am Hero 이천십오였다. 이 영화 속 좀비들도 인간 시절 살았던 일상의 중요한 행동은 반복한다. 매일 회사에 출근해야 했던 회사원은 좀비가 되어서도 가방을 들고 지하철 손잡이를 잡는 시늉을 한 채 시계를 확인한다. 대학 높이뛰기 선수였던 자는 계속 높이뛰기를 시도하다 떨어져 머리가 반쯤 짓눌려 있고 쇼핑을 좋아하던 자는 쇼핑센터에 들어가려 문을 두드린다. 좀비가 되어서도 일상적 행동을 반복한다는 설정은 좀비를 이성이 사라진 채 세속적 욕망만 남은 인간의 모습으로 독해하도록 만든다. 하지만 I am Hero가 데드 돈 다이와 구별되는 것은 I am Hero는 그 책임을 오직 좀비가 되어버린 인간에게만 전가시키지 않는다는 데 있다. 오히려 I am Hero의 좀비에는 자본에 의해 양산된 세속적 욕망으로 반복된 일상을 벗어날 수 없었던 인간들을 애도하는 시선이 담겨져 있다. 그래서 집단적으로 달려드는 좀비의 인파는 자본주의 붕괴 이후의 참혹한 현실 속에서 가해자가 될 수밖에 없는 좀비의 비극성을 강하게 드러낸다.
반면 데드 돈 다이에는 이 모든 상황을 관조하는 밥이 등장한다. 감독은 자신이 좀비에 심어넣고자 했던 상징적 의미들을 밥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드러낸다. 밥은 마을에서 가장 먼저 비극적 사태를 예견한 자였고, 마을에서 벗어나 숲으로 들어가 기인처럼 살아온 인물이었다. 좀비가 출현한 이후, 그는 숲에서 마을을 관찰하며 게토화되어가는 풍경을 응시한다. 영화에서 유일하게 살아남는 단 한 명이 마을 주민이기도 한 그는 마지막까지 버티던 클리브와 로니마저 좀비의 습격을 받게 되자 내레이션으로 이런 사태가 벌어진 모든 책임이 인간들에게 있음을 성토한다. 자본주의에 대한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상품 소비에만 열을 올렸던 인간들, 지구의 자연을 무차별적으로 망가뜨리며 자신의 욕망을 실현시키려 했던 인간들, 지금의 파국적 사태는 그에 대한 인과응보라는 것이다. 밥의 노골적인 내레이션은 영화에 대한 다양한 상징적 해석과 의미를 제안하고 오직 세속적 욕망으로 인해 현 사태를 야기한 주범으로 좀비를 독해하도록 만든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서서히 자연이 회복되어가고 있다는 현실은 어쩌면 이 사태가 절대자의 심판이 아닐까 상상하도록 만든다. 베니스의 운하에 돌고래가 돌아오고, 인도의 거리에 야생 고양이가 거니는 풍경을 자본주의 시대 속에서는 절대 상상할 수 없었다. 상품 생산 시스템이 마비되어가는 현 시점에서 우리는 어떤 딜레마에 놓여있다. 이대로 가면 생존에 위협이 가해질 수 있다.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부터 해결 불가능한 또 다른 패닉이 이어질 수 있다는 불안감은 집단적 광기로 이어지며 사재기 현상, 감염자와 타인종, 타국인에 대한 혐오를 낳는다. 이 순간 폭력의 주체는 인간들이다. 타인의 비극적 상황을 눈감는 행태는 좀비 영화 속 유일하게 살아남은 인간 군상들의 이기적 행동들과 그들의 피와 살을 폭력적으로 탐하는 좀비 모두에게서 드러난다. 분명 팬데믹 사태에 대한 책임은 탐욕스러운 인간에게 있음에 분명하다. 하지만 과연 상품 소비의 욕망에 대한 책임이 그 욕망을 품은 인간에게만 있을까? 마르크스는 소비욕을 자본주의가 이데올로기를 통해 허위의식으로 만들어낸다는 점을 분명히 밝혔다. 부를 축적하고자 하는 시스템 속에서 상품 생산보다 중요한 게 상품 소비 욕망이기에 그 욕망을 부추기기 위한 다양한 방식을 자본주의는 고안해낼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책임은 인간뿐만 아니라 자본주의 시스템에도 물어야 한다. 상품 생산과 소비를 통한 잉여자본의 축적을 위해서 자본주의는 인간을 노예화시킨다. 이데올로기라는 허위의식을 통해 대중의 비판적 판단을 마비시키고 마치 주술사처럼 상품 생산의 욕망을 주입시킨 주범은 자본주의 시스템이다. 좀비의 출현도 바로 이러한 과정에서 발생했다. 최초, 좀비가 시작된 곳은 아이티였다. 아이티는 오랜 시간 프랑스의 지배하에 놓여 있었고 비옥한 땅은 유럽 인구를 위한 식품 생산의 최적의 조건이었다. 제국주의자들은 아이티의 선주민들의 노동력을 착취하며 거대한 농업 시스템을 확대해 나갔다. 그 과정에서 아이티 선주민들은 저항할 의지조차 잃어버린 채 노동할 수밖에 없었다. 이러한 현실은 신화적 상상력으로 발현되어 부두교 주술사가 밤마다 죽은 자들을 일깨워내서 밤새 농장 노동에 투입시킨다는 소문을 만들어낸다. 소문이 좀비라는 실체로 전이되는 과정에는 이중적 시선이 개입된다. 첫 번째 시선은 천칠백구십일 년 아이티 혁명으로 집단적 항거의 움직임으로 밀려왔던 노예들의 분노가 담겨있다. 통제 불가능한 원주민들의 저항 속에서 프랑스 군대는 그들을 좀비로 묘사한다. 여기서 좀비는 체제 전복에 대한 욕망이 들끓는 분노적 주체였다. 반면 이십 세기 초, 좀비를 서구 사회에 알린 미국의 인류학자들 시선 속에서 좀비는 낯선 타자에 대한 혐오와 공포심을 추동하는 악귀로 묘사된다. 언제든 나를 해치고 공격할지도 모르는 두려운 존재. 그 어떤 이성적 판단과 사고도 불가능한 채 오로지 피와 살만을 욕망하는 동물적 존재. 그들에게 좀비는 곧 제삼 세계로 일컬어지는 전근대적 비자본화의 민중들이었다. 이성화된 서구 사회가 반드시 계몽시켜야 하는 미개한 자들이었다. 이러한 좀비에 대한 시선은 조지 에이 로메로의 앰퍼샌드 엘티, 살아있는 시체들의 밤 앰퍼샌드 지티, 에서도 잘 드러난다. 초기 영화 속 좀비들은 아무 죄 없는 시민들을 공격하고 죽이는 괴수였다. 두렵고 낯설고 혐오스러운 존재. 아무리 제동을 걸려 이성적 합의와 대화가 불가능한 존재. 오직 동물적 욕망만 남은 좀비는 생존한 인간들이 삶을 위협하는 위험한 존재들이다. 좀비에 기입된 낯선 타자에 대한 혐오적 시선이 다시금 전복된 것은 이천팔 년 사라 줄리엣 라우로와 카렌 엠브리의 좀비 선언문이었다. 라우로와 엠브리는 비판의 대상을 좀비가 아닌 자본주의 시스템으로 선회한다. 좀비는 자본주의 시스템에 의해서 희생된 자들이고 좀비의 과격한 폭력성은 자신을 파괴시킨 시스템을 붕괴할 수 있는 유일한 힘으로 남아서 역으로 자본주의를 공격하는 주체로 환원되었다는 것이다.
이 주장이 반영되어서일까. 이후 등장한 영화 속 좀비는 더 이상 공포를 조장하는 낯선 타자로만 등장하지 않는다. 대표적으로 마크 포스터 감독의 이천십삼 년 작 월드워 Z 등장하는 좀비를 예로 들 수 있다. 월드워 Z에서 좀비는 단지 인간을 공격하는 존재가 아닌 자본주의 시스템 자체를 붕괴시키는 근원으로 해석된다. 가장 충격적인 이미지는 추락하는 비행기 잔해들 속에서도 끊임없이 살아남은 자들을 물어뜯는 좀비들의 잔인한 욕망이었다. 빠른 속도로 전파된 바이러스로 인해 추락하게 된 비행기는 자본주의의 붕괴 이미지 그 자체였다. 시스템의 붕괴에도 피와 살에 대한 욕망이 사라지지 않는 좀비들은 자본주의를 붕괴시킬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이자 모든 것을 게토화시키는 원흉이다. 연상호 감독의 부산행 또한 주인공은 금융자본의 최전선에서 부를 축적하던 자였다. 좀비의 출현 원인도 그들이 투자했다 자금을 환수해서 부도 나버린 한 회사의 연구 결과가 유출되었기 때문이었다. 많은 영화들은 좀비 출현의 책임을 사회적 시스템에서 묻는다. 하지만 장르적 쾌감을 위해 좀비 캐릭터를 공포화시키고 이 과정에서 시스템에 대한 비판적 의식은 삭제되거나 망각되어 버린다. 데드 돈 다이는 그 극단에 놓여있다. 어쩌면 코로나십구 사태를 좀비 영화와 단순 비교하는 욕망에는 이러한 태도가 반영된 것일 수도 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장 많은 고통을 받는 자들은 감염자들이다. 그들을 단순히 좀비로 치환시키는 것은 코로나십구 사태의 원인과 책임을 감염자들에만 짊어지우는 것이다. 최근 서양에서 발생하는 동양인 혐오와 중국 책임론은 이러한 증상을 잘 반영한다. 질병의 차단에 대한 책임과 의무는 단지 감염자에게만 있지 않다. 생존해 있는 우리 모두에게 짊어져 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상상하기 위해서 문제의 근원이 어디 있는지 비판적 시선을 유지하는 것. 자본에서 유일하게 해방되고 있는 이 시기에 우리 모두가 지녀야 할 문제의식일 수 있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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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